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천황신녀 목단아씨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도 경자년 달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이번 달은 음력 4월, 윤 4월이 있는데요. 이번에는 띠별을 연령별로 분류하지 않고 전체적인 달운을 통합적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범띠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. 음력 4월과 윤 4월 달은 양력으로 5월과 6월 달로 보시면 됩니다. 음력 4월 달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제 범띠분들한테 그렇게 좋은 달은 아닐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관재, 구설, 그리고 금전의 손실, 손해 이런 부분이 조금 답답하게 풀어나지 않는 한 달이 될 수가 있어서 그런 것 때문에 좀 매여 있다, 좀 답답하다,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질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일, 지금 꼭 해야 되는 일은 이번 달은 좀 건너뛰어서 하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. 그래도 윤 4월달로 넘어가면 지금 음력 4월달하고는 또 반대로 귀인의 도움이 된다라든지 좀 해소가 된다라든지 그렇게 운수가 조금 바뀔 수 있는 달이 돼요. 그래서 한 달 한 달 사이가 조금 달라질 수 있고 무엇보다 범띠분들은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건강상으로 크게 뭐 염려를 하신다거나 걱정을 하실 일은 크게 없지만 무엇보다 그래도 지금 또 시국이 이러니까 모두 건강에 유념하시는 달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주팔자에 따라서 생일이 다른 거하고 같이 좀 달 운도 바뀔 수 있다는 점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